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5분 묵상. 오늘은 잠언 26장 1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이제 게으른 자에 대한 이야기죠. 그동안은 미련한 자에 대한 이야기, 즉 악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오늘은 게으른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사실은 16절을 읽었지만 14, 15, 16이 다 게으른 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14, 15는 좀 되게 게으른 자에 대해서 누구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일상적인 이야기라서 14, 15는 건너뛰었습니다. 게으른 자의 여러 특징들이 있어요. 13절에서는 핑계를 많이 댄대요. 게으른 자는 핑계를 많이 댄다 그러고, 14절에서는 침대와 가깝대요. 게으른 자가. 게으른 자들의 특징이에요. 15절에서는 이 밥을 푸고도 이거를 입으로 올리기를 귀찮아한대요. 그러니까 게으른 자는 귀찮아한다는 이야기죠. 근데 그동안은 다 게으른 자들에 대한 일반적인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에는, 이 요절에는 게으른 자의 특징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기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긴대요. 이 게으른 자의 특징입니다. 신기하죠? 나는 게으른 자인데 왜 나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지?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게으른 자들이 자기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긴다는 게. 그동안이야 귀찮아하고 핑계를 많이 대고 다 이해가 되는데 게으른 자가 자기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길 이유가 뭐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죠. 저는 되게 게으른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혜롭게 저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게으른 사람들이 생각이 많아요. 움직이지 않고 할 일을 안 하고 지루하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져요. 그래서 생각이 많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좀 뭔가 더 많은 분석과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가 되게 깨달음이 많아요. 그러면서 지혜롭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적절하게 정확한 지적을 성경이 하는 걸 보고 저는 저 혼자 실소를 금할 수가 없었어요. 현대사회에서는 그게 하나의 어떤 특별한 재능으로 맞이할 수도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이 시대의 게으른 사람이라고 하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많은 분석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자기의 생각에 대해서 지혜롭다고 여길 만한 그런 것으로서 접근하기 어렵죠. 그래서 그 시대하고 지금 시대는 좀 다른 입장인 것 같아요. 그 시대에는 생각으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직종이 없었죠. 왕 정도 될까요? 그런 생각하는 직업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생겨나게 되죠. 좀 창의적인 생각을 하기 위한 시간들을 가치가 지금은 있지만 이때는 없었죠. 그리고 꼭 그것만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도 않아요.
이거는 대답하는 사람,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대요. 그래서 생각이 많아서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단계 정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 말을 듣지 않는 거야. 정말로 사리에 맞게 이야기를 하는 7명이 얘기를 하는데도 그걸 안 들어요. 이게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특징을 게으른 사람들이 갖고 있다고 지적을 하는 겁니다. 이건 단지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거하고는 또 다른 차원이죠. 그래서 이 두 개가 다 이 한 요절에 담겨 있습니다. 교만하고는 또 좀 다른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안 듣는 거니까 교만하고는 다른 것 같기는 해요. 그럼에도 교만하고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좀 상통하는 부분이 있어 보여요. 게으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깔보는 건 분명히 아니지만 소리를 듣지는 않아요. 내가 게으르니까. 그런데 교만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깔봐서 소리를 듣지 않죠. 원인은 굉장히 다르지만 나타나는 결과는 어떤 측면에서 비슷해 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은 게으름을 그렇게 예찬하지 않아요. 시대가 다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저는 성경의 말에 따라 게으름이 꼭 좋은 가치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하는 것도 노동이라는 의견을 가진 측면에서 생각해 볼 때요. 그래서 게으름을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게으름을 경계해야 하는 수순을 따를 때, 그 게으름을 경계하기 위한 생각을 할 때 이 오늘의 요절 두 개를 잘 생각해 주시기 바래요. 다른 사람들의 말을 기울이지 않는 게으른 사람들의 특징, 그리고 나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게으른 사람의 특징을 잘 염두에 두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 하루 자기의 게으름을 잘 관찰하면서 좀 더 게으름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